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악어새의 잡학사전입니다. 우선 본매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유감이고요. 메엠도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보이는 증거들이 많이 나왔는데, 저는 지금 구독자 1000명이에요. 1000명이 조금 넘는데 많은 분들이 아시는 유튜브 분들이 많아요. 도대체 그 유튜브 분들은 이런 영상을 빨리 제작을 해서 메이플M 운영자들한테 유저들의 권리를 주장을 해야 되는데, 지금 솔직히 말해서 한두 분 현질하는 것도 아니고 많은 유저분들이 과금을 진행하는 도중에 본매만 그럴까? 아니에요. 본매도 메엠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그런 일이 있고 그런 유사한 증거들이 있으면은 하나둘 힘써가지고 메엠 운영자들한테 정보 공개를 요청할 뿐만 아니라 메엠 유저들의 권리를 주장하는 데 있어서 앞장서야 되는데, 눈치 보기도 아니고 서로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뭐 자기 육성한 거나 올리고 조회수 뽑기 위해서 사시는 것 같은데 그러시면 안 돼요. 충분히 구독자분들이 정보를 보는 것뿐만 아니라 유저분들의 입장을 이해를 해줘야 되지, 유튜브를 간단히 수익 체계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시길 바래요. 지금 본인들의 스트리머 위치에서 그 해당 위치를 만들어준 거는 유저분들이니까 이 점 꼭 참고하시고, 자, 지금부터 제가 많은 분들이 글을 써주셨어요. 아카이브에도 떠놓으신 것도 있고 카페에도 올리셨고, 근데 지금 운영자의 대답은 아무것도 없죠. 본매 사태가 그렇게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매매는 아무런 조치가 없어요. 사과문도 없고 입장 발표도 없고. 자, 그러면은 그런 걸 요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주변 분들한테 공유도 해주시고 이거를 모아서 모아서 유저 여러분들의 찬성이 많이 났을 때 메엠 운영자들이 확률을 공개를 하지는 못하더라도 입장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영상 보시고 댓글로 조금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취합을 해서 영상을 하나 따로 제작을 해서 메이플M 고객센터에 보내주고, 지금 반응이 이렇다, 당신네들이 대응을 해야 된다 라고 제가 메일도 보낼 예정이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우리 유저분들의 권리를 위해서 이런 영상들을 많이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유튜브 스트리머 여러분, 당신들의 위치는 유저분들이 만들어준 거예요. 구독 한 분, 조회수 한 번, 좋아요 한 번 요구만 하지 말고 당신네들 수익 위해서 살지 말고 유저분들을 위해서 좀 도와주라고. 진짜 답답하네요. 구독자 10,000명이면 뭐해? 자기 수익 뽑는 거야? 아니잖아요. 좀 확실히 합시다. 자리를 만들어줬잖아요, 유저분들이. 자, 우선 이 말을 한 거는 제가 진짜 메이플M 유저로서 정말 답답해서 하는 소리였어요. 저도 유튜브 생활을 하고 있지만 더 많으신 구독자분들과 더 많은 영향력을 가지신 분들이 메엠 운영자들 눈치를 보는 건지 아무런 말도 없고 증거들이 이렇게 올라와서 사람들이 막 소리 내고 있는데 아무런 힘도 안 쓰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지금 영향력이 가장 큰 사람들이 유튜브 스트리머들인데 가장 정보를 빨리 소통을 할 수 있고 많은 분들이 그만큼 보고 있기 때문에 의견이 금방금방 모이게 돼 있는데 왜 아무런 거를 안 하고 있냐에 대해서 제가 지금 쓴소리를 한 거고요. 특정 누군가를 저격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답답한 유저 측면에서 한 말씀 드렸습니다. 자, 지금부터 메인 얘기 증거들을 한번 풀어볼 건데요. 이거는 지금 다 카페에 많이들 나와 있어요. 카페에서 가져온 사진들이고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사전적인 의미부터 알아볼 텐데, 무작위라는 거는 말 그대로 랜덤. 모든 일들이 랜덤하게, 그러니까 뭐 옵션이 12개 있으면 8% 확률로 내가 원하는 옵션이 나오는 건데, 지금 현재 본매에서 그렇지 않고 뭐 올스테퍼라든지 점프력이 너무 많이 나오는 일이 생겨서 지금 결국에는 디렉터가 이야기를 했죠. 자, 근데 메이플 M이라고 그런 일이 없었을까요? 메이플 M도 보게 되면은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다음 증거 보실게요. 자, 지금 보면은 랜덤한 옵션 적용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 랜덤이라는 상황 자체가 무작위로 나오게 되는데 이게 확률을 공개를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운영자들이 조작을 해도 유저는 아무것도 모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자, 본매 사건이 터지기 전에 올해부터 갑자기 tooltip이 바뀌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일정한 확률로 바뀌어 있는데, 소울 조각 교환할 때는 여전히 랜덤으로 나오지만 교환하고 위대한 소울을 봤을 때 저렇게 보면 일정한 확률이라고 나왔어요. 자, 이게 뭐냐?
분명 랜덤이라고 했을 때 무슨 일이 있었거나 아니면은 별도의 공지도 없이 이렇게 잠수함 패치를 했다는 게 메이플엠 운영자들의 무슨 꿍꿍이가 있었는지 뭔가 뒤가 구린 부분이 있었겠죠. 자, 마찬가지로 또 다른 증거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환생의 불꽃도 tooltip이 따로 얘기도 없이 공지사항도 없이 잠수함으로 패치가 됐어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모르겠는데 얘들이 당당하거나 했으면은 tooltip을 공지사항에 올리고 변경을 했을 텐데 지금 불과 본매 일 터지기 얼마 전에 이렇게 터져버렸거든요. 왜 그랬을지 모르겠네요. 정말 뒤가 구리지 않았고 조작이 없었으면은 당당하게 내놓을 수 있는 입장이었을 텐데, 자, 그러면 맴은 따로 뭐 폭탄이 터지지 않아서 조용히 그냥 가만히 있는 겁니까? 제가 아까 스트리머분들을 질타했는데 이유가 이거예요. 메이플 M은 지금 아무도 논란을 제기하지 않고 지금 뭐 유저 여러분들 중에서 한 분 한 분이 카페에 글 써주는 거 외에는 좀 영향력 있는 분들이 나서줘야 얘들도 정확히 진수조사를 하고 정말 누가 운영적으로 잘못을 했는지에 대해서 판결을 해줄 텐데, 지금 너무 답답해요. 지금 뭐 운영자 대답도 없고 메임은 어떻게 되는 거냐, 다들 불안불안해 하기만 하지, 야 우리도 주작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만 생각할 뿐 아무런 거에 없어요. 이럴 때 스트리머들이 나눠서 조금 이렇게 힘을 실어줘야 되는데 그게 없는 게 참 안타까워서 했던 소리고요. 자, 본매 대응을 한번 볼게요. 자, 내용을 보면은 정말 문제가 있었던 게 맞습니다. 자, 다들 읽어보시고 저와 진상규명에 대해서 조금 힘써 주실 분들은 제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좀 이렇게 써주시고요. 해명을 요구합니다 댓글을 써주시면 제가 취합을 해서 새롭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